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9일 월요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찬양은 기찬 찬양집 232장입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제가 1절에서 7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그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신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 그리고 바로, 이 둘을 인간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눈으로 비교한다면 바로는 세계의 강대국의 왕으로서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는 최강자, 아주 강한 사람이고, 모세는 그에 반면에 노예민족 대표로 바로 앞에선 아주 아무것도 없는 80 먹은 노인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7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앞에서 모세가 바로 신같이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모세에게 맡겨 모세가 바로 앞에서 신처럼 행하게 될 것이라. 이 구절만 보면은 앞으로 모세가 하고자 하는 일이 일사천리로 잘 풀릴 것 같이 생각되지만 하나님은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바로 바로가 자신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주지 않을 것이다. 여기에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요, 이 카샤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 아케셰라는 뜻, 목을 곧게 하다, 뻣뻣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로가 아주 뻣뻣하게 하나님 앞에 목을 들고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지요. 바로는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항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성경 3절에 보니까, 오늘 7장 3절에 보니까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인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7장 3절 앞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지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중립적인 상태에, 아무것도 없는 중립적인 상태의 인간에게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대항하고 범죄하게 만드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셨다라고 이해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악인인 바로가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그걸 그대로 방치해 두셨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바로의 완악해진 마음을 그대로 방치해 둘 뿐만 아니라 그것을 또 사용하십니다. 오늘 방금 읽은 3절의 후반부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다. 바로가 마음을 굳게 하였기 때문에 그 때문에 내가 그때마다 애굽에 큰 심판을 내려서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시는데 이 바로의 완악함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모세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면 이 바로의 완악함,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다음 본문 8절부터 13절에 보면 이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를 던지자 그것이 뱀으로 변하고 바로의 신하들도 지팡이를 던져서 뱀으로 변했는데 이 모세의 뱀이 바로의 뱀을 잡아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애굽 사람들은 뱀을 두려워했습니다. 애굽에 사는 사람들이 뱀에 물려 많이 죽었고 뱀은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신으로 섬겼고 결국에는 그 뱀이 애굽의 왕권을 상징하는 모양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세의 뱀이 바로의 뱀을 삼켰다는 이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나라 앞에는 그 어떤 나라도 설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애굽이 무능한 나라가 아닙니다. 애굽은 아주 강대국이었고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지도력도 조직력도 훌륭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애굽 같이 강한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 앞에서는 절대 설 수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지요. 애굽은 하나님의 나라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모든 나라들이 무너질 때에도 반드시 굳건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가 끝나는 그 순간에도 모든 나라가 무너질 때 하나님의 나라는 든든히 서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이 애굽처럼 강하게 우리를 억제해오고 억누를 때도 우리는 이 나라의 시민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나라 앞에 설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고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을 굴복시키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강한 주의 군대, 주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애굽처럼 강하게 우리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 이 세상이 우리를 옥죄어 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 나라의 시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굴복시키며 하나님 한 발 한 발 전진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서 성도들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시도록 방역당국의 지혜를 주시어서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한 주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나에게 맡겨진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업의 터전에서 나의 모든 말과 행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 그리고 한국을 방문 중인 허성현 담임 목사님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